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뭐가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생각할 것도 없죠. 남녀노소 돈이 많거나 적거나 아마 첫 번째는 건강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요. 정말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한 거 이게 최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예전에 마음이 아프니까 정말 몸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챙겼더니 몸도 정말 많이 좋아지고 마음만큼 몸도 따라간다 이런 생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내가 마음이 아파서 건강했던 몸을 해치고 계신 분은 안 계신가요? 제 마음을 돌보려고 하다 보니 나를 생각하고 나를 돌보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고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고 나는 누구인지 또 나는 현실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 존재인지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면서 제 마음이 건강해지고 또 제 몸이 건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몸이 아프신 분들은 막 운동해서 건강해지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는 마음을 챙겨서 마음을 건강하게 하셔서 저처럼 건강해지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나는 누구인가, 나를 아는 걸 통해서 제 건강까지 챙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들을 가져서 저처럼 더 건강해지시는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